안녕하세요, 존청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번 영상에서 다뤘던 Employee Retention Credit과 마찬가지로 이 CARES Act에서 나왔던 그런 새로운 구제책 중에 굉장히 큰 혜택을 주지만 그동안 상대적으로 많은 주목을 받지 못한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코로나 위기로 인해 비즈니스의 손실을 본 비즈니스 오너들이 이와 같은 손실 금액을 활용해서 과거에 IRS에 냈던 세금을 돌려받도록 해주는 NOL Carryback Rule이라고 하는 혜택에 대한 내용입니다. 참고로 지난번 영상에서 다뤘던 Employee Retention Credit은 PPP 론을 받지 못한 사업체들이 이 PPP 론을 대신해서 종업원을 고용하고 유지하는 데 대한 보조금의 성격으로 정부로부터 받을 수 있는 여러 큰 혜택이고, 이 혜택의 규모도 회사의 종업원 1인당 5,000불까지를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 기회에 대한 그런 내용이므로 경우에 따라서는 PPP 론보다도 더 좋은 혜택을 누릴 수도 있다라는 점, 따라서 아직 이 부분 확인하지 못한 사업주분들께서는, 특히 PPP 론을 받지 못한 분들은요, 반드시 이 Employee Retention Credit 영상 확인하시고 그 혜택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NOL Carryback Rule에 대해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이 용어는 Net Operating Loss Carryback의 약자입니다. 한국어로는 이월 결손금 공제 이런 정도가 될 텐데요. 개념에 대한 설명은 내가 예를 들어 비즈니스 오너로서 금년에 비즈니스를 했는데 거기서 손실을 봤을 경우에 이 손실을 과거로 돌려서 과거에 벌어들인 소득을 줄이는데 사용하고, 최종적으로는 그때 그 과거에 냈던 소득세를 IRS로부터 돌려받겠다라는 이런 컨셉이 되는 거죠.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좀 와닿지 않고 어렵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이 내용을 좀 어떻게 하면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좀 짧고 실질적인 이해를 도울 수 있는 간단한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좀 효과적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예를 들어보죠. 홍길동 씨가 2018년도 때요, 비즈니스를 해서 100만 불을 벌었고요. 그리고 그 세율이 30%라고 가정할게요. 그래서 30만 불의 세금을 냈다고 해보죠. 그런데 이분이 2019년도에도 같은 비즈니스를 했는데 이번에는 100만 불을 손실을 봤어요. 그러면 첫 해에는 100만 불 이익, 둘째 해 2019년에는 100만 불 손실이니까 사실은 비즈니스 전체를 놓고 보면 2년 동안 똔똔인 거죠. 그런데 실상은 해가 바뀌기 때문에, 즉 2년에 걸쳐 있는 비즈니스의 결과이기 때문에 이익이 난 해에 대해서는 2018년이죠. 이때는 세금 30만 불을 냈지만 손실이 발생한 2019년에 대해서는 그냥 그런 겁니다. 아무것도 혜택을 못 보게 되는 거죠. 굉장히 아쉬운 건데요. 다만 이렇게 하면 너무 불공평하기 때문에 현행법에서도 이와 같이 발생한 손실을 그냥 날리게 하지는 않는데요. 우선 현행법에서는, 즉 이번 CARES Act로 이 관련 법이 수정되기 전에는 어땠냐면 이 2019년에 발생한 손실은 미래 이익에 대해서만 차감할 수 있게 해줍니다. 즉 NOL carry back이 아니라 carry forward만 가능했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 이 사례에서 홍길동 씨가 2020년도에도 비즈니스에서 100만 불을 또 벌었어요. 그러면 원래는 세율이 30%라고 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2020년도 소득 100만 불에 대해서 30만 불을 세금을 낼 텐데 2019년도에 발생한 손실 100만 불을 써서 2020년도에 과세대상 소득 100만 불 빼기 100만 불이 되는 거죠. 그래서 2020년도에 실제 과세 대상 소득은 0이 되는 거고 따라서 세금도 안 나오는 거죠. 이 말은 곧 미래에 발생하는 소득세를 줄일 수 있게 해주겠다. 현재의 손실이. 이게 지금 현재 현행법이었었던 거죠. 그런데 이번 CARES Act에서는 이와 같은 상황에 대해서 2019년에 발생한 손실을 과거로 돌리는 것을 한시적으로 허락하게 했습니다. 즉, 이 사례에서 2019년도 홍길동 씨는 비즈니스 손실 100만 불을 냈는데 이걸 2018년도로 돌려서 2018년도 과세 대상 소득을 줄이는 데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거니까 2018년도에 수정된 과세 소득은 100만 불 빼기 100만 불 0이 되는 것이고, 따라서 수정된 과세 소득에 대한 세금액도 0이니까 기존에 냈던 30만 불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된다라는 이런 뜻인 거예요. 자, 이상이 NOL carryback에 대한 간단한 예를 통한 설명이었었고요. 이제 구체적으로 좀 더 CARES Act 상의 관련 규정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 내용은 한시법입니다. 2018년, 19년, 20년도에 대해서 발생한 손실만 carryback을 적용해주고 2021년부터 발생한 손실에 대해서는 기존의 법을 추가로 개정하지 않는 한 기존 법으로 돌아가는 거고요. 그 말은 곧 손실에 대해서는 2021년도부터는 carry forward만 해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carry back 기간은 최대 5년입니다. 예를 들어서 2018년도에 손실이 발생했으면 그 손실은 최대 5년까지 돌아갈 수 있으니까 2013년도에 소득이 있고 그로부터 소득세를 낸 게 있다면 2018년도에 손실을 활용해서 그 2013년도에 소득을 차감할 수 있고 따라서 그때 냈던 소득세를 돌려받을 수 있다는 그런 뜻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요. 이 세금 환급액, 예를 들어 carry back을 해서 돌려받는 세금 환급액은요, 비과세 소득입니다. 이 소득에 대해서, 이 돌려받는 금액에 대해서는 소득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고요. 그 밖에도 AMT 제약, Alternative Minimum Tax Limitation의 적용 여부, 또 과세 대상 소득의 80%까지만 이 원래 그 NOL을 쓸 수 있는 규정이 있었는데 이게 수정됐다거나 이런 좀 전문적인 내용들이 있지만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는 practical하지 않은 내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이 부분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상이 NOL Carryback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정리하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번 코로나 위기 상황으로 인해 또는 그 이전에라도 18년, 19년, 20년도 중에 비즈니스에서 손실을 본 상황이고 그보다 이전에는 이익을 보고 세금, 소득세를 냈던 상황에 해당이 된다면 오늘 말씀드린 이 NOL Carryback 내용을 숙지하셔서 본인 비즈니스를 도와주시는 이런 tax advisor 분들과 과거에 냈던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받을 수 있다면 그 신청 작업을 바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이라도 바로 진행하실 수 있는 거고요. 특히 2018년도에 손실이 발생할 경우에는 이 refund claim 신고를 금년 2020년 6월 30일까지 반드시 진행하셔야만 늦지 않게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여기 해당하시는 분들은 신속하게 진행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 도움되었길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